안녕하세요. 행운을주는JS입니다. 날씨가 엄청 덥네요. 이제 폭염이 시작돼서 더위 좀 많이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주식을 종목 선정하는 기준을 할 때 이것만 알면 주린이 정도는 탈출하고 그리고 안정적으로다가 주식을 투자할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우선 매출액, 영업이익, 순이익, 그다음 재무비율, PER, PBR, PSR, ROE, ROA 요거는 나중에 따로 한번 기회 되면 영상 올려드리고요. 일단 뭐 유동비율, 그 다음에 당좌비율, 부채비율, 유보율 이런 거가 좋은지 보고 그것만 해도 잡주는 안 잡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종목을 선정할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유동자산 같은 경우는 1년 안에 현금화할 수 있는 기준을 말하는 거고, 유동부채 같은 경우는 1년 안에 갚아야 되는 기준을 말합니다. 그래서 유동자산하고 유동부채를 나눠서 곱하기 100을 하면 유동비율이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당좌비율 같은 경우는 당좌자산하고 유동부채 해갖고 곱하기 100을 해서 이제 당좌자산 같은 경우는 현금화할 수 있는 자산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재고자산이나 그런 걸 빼고 했을 때 당좌비율이 어떻게 되는지 그런 걸 좀 봐야 되고요. 부채 비율 같은 경우는 부채하고 내 자산, 내 자본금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자기 자본 뭐 그런 거 해서 부채 비율로 나눴을 때 부채가 몇 프로가 되냐 그런 걸로 좀 볼 수 있고, 유보율 같은 경우는 이제 유보율이 많으면 이제 위기 상황에서 대비를 할 수가 있거든요. 안 그러면 유보율이 없으면 유상증자나 또는 감자 이런 걸 하게 되면 주주 입장에서는 상당히 안 좋죠. 기업 입장에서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런 기준으로 해서 참고를 해서 매매를 하고요. 오늘 드라마를 봤는데 한석규 나오는 거죠. 한석규 나오는 건데 왓쳐라고 해서 오늘 1회를 시작했어요. 근데 되게 재밌을 것 같더라고. 1회를 봤는데 예, 볼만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좀 히트를 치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 스튜디오 드래곤을 한번 한 달의 상승 종목 14탄에 한번 추천을 한번 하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우선은 만약에 매수를 하시게 될 거면 일단은 여기 64,500원을 지지해 주는지 보고, 왜냐면 이게 이제 왠지 재밌다고 해서 이제 사람들이 막 많이 좀 뛰어들 것 같거든요. 그래서 64,500원을 500원, 근데 지금도 싼 구간이에요. 근데 흔들면은 또 흔들릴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지금 거의 받쳐주고 있는데, 일봉상으로 했을 때는 지금 여기서 한번 이제 박스권을 만들고 밑으로 뺐죠. 밑으로 빼고 지금 여기서 이제 일로 더 뺄 수도 있거든요. 지하실로 뺄 수도 있고, 아니면 이 왓쳐라는 게 보고서 월요일날 한 번 더 이게 더 급등을 나올 수도 있고, 그런데 어쨌든 간에 뭐 지금 여기서 아까 64,500원만 지켜주면 이거는 괜찮지 않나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현재도 적정주가 분석했을 때 가격은 좀 싼 편으로다가 보고 있고요. 지금 외국인이 좀 샀죠. 외국인 샀고, 스튜디오 드래곤이 21번이네요. 스튜디오드래곤 같은 경우는 현재 주가 67,900원이고요. 적정 주가는 82,000원 정도로다가 제가 계산한 기준으로 했을 땐 82,000원 정도 나왔거든요. 82,000원이면은 대충 한 여기겠네요. 여기 한 여기 정도? 여기 정도를 아무리 얘는 바닥에 있어도 82,000원 정도는 가야 되지 않나 그렇게 좀 보고 있고요. 우선은 보시면 뭐 시가총액, 그 다음 매출액, 영업이익, 그 다음 순이익 다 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ROA, 뭐 ROE도 문제없고, 그 다음에 당자 비율, 유동 비율 문제없죠. 당자 비율 문제없고, 부채도 없고, 유보율도 빵빵하고요. 자기자본율도 빵빵하고, 근데 이게 PER이 18년도에 한 계산해보니까 한 72배 그 정도였고, 19년도에는 일단 40배 정도만 스튜디오 드래곤을 시장에서 평가하는 기준으로 해서 좀 해봤습니다. 근데 일단은 매매하실 분들은 요거 참고해서 매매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간단하게 추천하는 종목들을 보면 이런 거예요. 일단 삼성전기 이것도 추천하고 지금 손실이죠. 손실이지만 그래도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 그 다음에 현대모비스, 그 다음에 아이센스, 이것도 수익에서 현재 많이 갖고 있었으면 손실이죠. 그 다음에 서희건설, 얘도 수익이죠. 그 다음에 이녹스첨단 소재, 그 다음에 IHQ, 이거는 올라갔어 갔다가 다시 또 좀 빠져서 손실을 보고 있고, 그 다음에 GNC에너지, 그 다음에 롯데정밀화학, 그 다음 진성티씨, 이것도 10,000원 돌파했다가 빠졌죠. 그 다음 네오위즈, 이것도 올라갔다 빠졌고, 와이솔도 한 20%까지 올라갔다가 또 빠졌고요. 한국은 후성도 좀 올라갔다가 좀 빠졌고, 그 다음에 DI파워도 이것도 2만원 거의 가까이 갔다가 좀 빠졌고요. 그 다음에 해마로도피스 이거는 안 올라갔고, 뭐 이런 식으로 파세코 같은 경우는 82%가 현재 지금 만약에 보유하고 계시면 수익이죠. 뭐 이런 식으로다가 이런 종목으로 하니까 와이엔텍도 그렇고요. 그다음에 배럴도 조금 더 갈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좀 배럴도 많이 여름주라 많이 사신 것 같은데, 보시면 뭐 재무 쪽으로는 크게 문제가 없어요. 문제가 없기 때문에 이런 쪽으로 뭐 크게 문제 없으니까 잘 버티시고 천천히 접근하실 분은 분할로 접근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지수가 좀 하락할 때는 모든 종목이 다 내리기 때문에 멘탈 관리예요. 멘탈을 어떻게 관리하는 거에 따라서 차이가 많이 나니까 본인 멘탈 관리를 지수 하락할 때 안 흔들리려면 이런 걸 보고서 샀다가 현대 비엔지스 같은 경우는 20%까지 내려갔죠. 이것도 좀 많이 내렸어요. 추천하고서 YG원도 지금 공매도 때문에 이거 나쁜 주식이 아닌데 많이 내렸고, 플래티넘 같은 경우는 상한가 나왔다가 다시 현재 보유 중이어서 좀 5.4% 정도 수익권이고요. 어쨌든 간에 뭐 이런 기준으로 해서 만약에 주식을 샀으면 지수가 하락해도 버틸 수가 있는데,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주식을 샀으면 버티기가 힘들죠. 막 불안불안해고 사람 심리가 그런 것 같아요. 주가가 하락하면은 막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묻지마 매매했으면 겁을 낼 거고, 근데 또 올라가면은 더 올라가겠지 못 팔고 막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런 식으로다가 아니더라도 그래도 어떤 기업이고 재무가 어떻고 그런 기본적인 거는 좀 보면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재무는 뭐 나쁘게 뭐 조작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이거 기준으로 해서 매매를 해야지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참고할 수 있는 게 있잖아요. 그렇다고 정보가 빠른 것도 아니고, 예, 개인 투자자의 장점은 시간이니까 천천히 거북이 투자답게 그렇게 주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영상은 마치고요. 제가 주식을 종목을 선정하는 기준은 이런 식으로 다 선정을 하니까 이런 거 참고해서 매매하실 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영상은 마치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